어둠의 세계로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공간은 공포와 괴상한 이야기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함께 어둠의 심연을 탐험하며 무서운 이야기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준비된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장소를 준비했습니다. 이곳에서는 현실과는 달리 모든 것이 다릅니다. 여러분이 경험할 모험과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서운 광대. 작고 조용한 마을, 그곳에 있는 오래된 서커스장은 매년 가을마다 활기를 띠었다. 아이들과 가족들은 서커스를 즐기기 위해 몰려들었다. 그러나 이번 해는 달랐다. 서커스장이 열리기 며칠 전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광대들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이상한 행동을 보였다는 이야기였다. 한나와 그녀의 친구들은 이 소문을 무시하고 서커스장을 찾았다. 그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마주한 것은 악몽 그 자체였다. 서커스 공연이 시작되었을 때 무대 위로 등장한 광대는 평소와 달리 어둡고 기이한 분위기를 풍겼다. 그의 얼굴은 새하얀 페인트로 덮여 있었고 눈은 텅 비어 있었다. 광대는 끔찍한 웃음을 지으며 관객을 바라보았다. 한나는 그 눈빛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광대는 웃으며 관객 사이를 돌아다니며 묘기를 부렸다. 그러나 그의 묘기는 점점 더 위험하고 이상해졌다. 사람들은 처음엔 웃고 즐겼지만 곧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광대의 행동은 점점 더 기괴해졌고 사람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그날 밤 공연이 끝난 후 한나는 친구들과 함께 서커스장을 떠났다. 그러나 그들은 광대의 웃음소리가 여전히 귀에 맴도는 것을 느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한나는 길가에 서 있는 광대를 보았다. 그는 한나를 바라보며 웃고 있었다. 한나는 두려움에 휩싸여 빠르게 집으로 달려갔다. 그 후로 한나는 매일 밤 광대의 웃음소리에 시달렸다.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악몽에 시달렸다.
광대는 그녀의 꿈속에 나타나 그녀를 괴롭혔다. 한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러나 친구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 한나는 결국 서커스장을 찾아가 광대의 비밀을 밝히기로 결심했다. 서커스장이 비어있을 때 한나는 몰래 들어가 광대의 대기실을 뒤졌다. 그곳에서 그녀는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다. 일기장에는 광대의 과거와 저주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 광대는 오래전 서커스에서 무시무시한 사고를 당한 후 영혼이 저주받아 서커스를 떠돌게 되었다. 그의 영혼은 다른 사람들의 두려움을 먹고 살아갔고 그를 보는 사람들은 끔찍한 공포에 시달리게 되었다. 한나는 이 저주를 풀기 위해 광대의 영혼을 해방시켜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한나는 서커스장의 중심으로 가서 광대의 영혼을 불러냈다. 그녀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용기를 내어 광대에게 말했다. 당신의 영혼을 해방시켜 줄게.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도와줄게. 그 순간 광대의 모습이 나타났다. 그는 한나를 바라보며 슬픈 눈빛을 보였다. 한나는 광대의 영혼을 해방시키기 위해 기도를 올렸다. 갑자기 서커스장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광대의 모습이 서서히 사라졌다. 한나는 눈을 감고 기도를 계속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모든 것이 조용해졌다. 한나는 눈을 떠보니 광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서커스장은 고요했다. 그녀는 서커스장을 떠나며 광대의 영혼이 드디어 평화를 찾았다는 것을 느꼈다. 그날 이후로 한나는 더 이상 광대의 웃음소리에 시달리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다시 서커스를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한나가 서커스장을 떠난 지 몇 달이 지났을 때 마을에는 다시 기묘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서커스장이 아닌 마을 외곽의 오래된 폐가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문이었다.
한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무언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그녀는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털어놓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믿지 않았다. 한나는 혼자서라도 그 폐가를 조사해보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한밤중에 조용히 집을 나섰다. 폐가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숲속에 있었다. 달빛이 어슴푸레 비치는 숲길을 따라 걷는 동안 한나는 등 뒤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따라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러나 돌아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드디어 폐가에 도착한 한나는 낡고 무너져가는 건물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 폐가의 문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다. 그녀는 손전등을 켜고 내부를 살펴보았다. 집안은 먼지와 거미줄로 뒤덮여 있었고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은 듯한 느낌을 주었다. 한나는 서서히 집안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거실, 주방, 그리고 침실까지 모두 살펴보았지만 아무런 이상한 점은 없었다. 그러던 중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을 발견했다. 계단은 어둠 속으로 뻗어 있었고 그 끝이 보이지 않았다. 한나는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다. 지하실에 도착한 한나는 그곳이 매우 넓고 음산하다는 것을 알았다. 갑자기 그녀의 손전등이 깜빡거리더니 꺼졌다. 한나는 당황하며 손전등을 두드렸지만 불이 들어오지 않았다. 그때 지하실의 한쪽에서 작은 불빛이 나타났다. 한나는 그 불빛을 따라갔다. 불빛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오래된 책 한 권이 놓여 있었다. 책을 집어든 한나는 책의 표지를 읽어보았다. 광대의 비밀. 그녀는 책을 펼치고 읽기 시작했다. 책에는 서커스에서 벌어진 끔찍한 일들과 광대의 저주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다. 한나는 이 책이 광대의 저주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순간 그녀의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한나는 뒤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다시 책을 읽으려던 순간 한나의 귀에 낮고 거친 목소리가 들렸다. 네가 여길 찾아올 줄 알았다. 한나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곳에는 서커스장에서 본 광대의 모습이 서 있었다. 광대는 한나를 향해 다가오며 말했다. 네가 나의 영혼을 해방시켜 주었지만 저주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제 너는 나와 함께 이 저주를 끝내야 한다. 한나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광대의 말을 따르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광대와 함께 저주를 풀기 위한 마지막 여정을 시작했다. 광대는 한나를 데리고 폐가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갔다. 그곳에는 오래된 제단이 있었다. 광대는 한나에게 제단 위에 있는 고대의 주문서를 보여주며 말했다. 이 주문을 읽고 나를 해방시켜줘. 그래야만 이 저주가 끝날 수 있다. 한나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용기를 내어 주문서를 읽기 시작했다. 주문을 외우는 동안 폐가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한나는 끝까지 주문을 외웠고 마침내 광대의 모습이 서서히 사라졌다. 그 순간 폐가는 조용해졌다. 한나는 지하실을 빠져나와 밖으로 나왔다. 달빛 아래 서 있는 그녀는 비로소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깨달았다. 광대의 저주는 풀렸고 그의 영혼은 드디어 평화를 찾았다. 한나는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집으로 돌아갔다. 그 후로 한나는 더 이상 서커스나 폐가에 대한 악몽에 시달리지 않았다. 그녀는 광대의 슬픈 눈빛과 그가 겪은 고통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새겨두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자라나기 시작했다.
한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서커스와 폐가에서 겪은 일들을 곱씹어 보았다. 그녀는 광대의 슬픈 이야기와 그가 감내해야 했던 고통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것이 자신의 마음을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들었음을 깨달았다. 다음 날 한나는 친구들에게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믿지 않았지만 한나의 진지한 눈빛과 떨리는 목소리에 점차 설득되었다. 친구들은 한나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그녀의 용기를 칭찬했다. 그리고 한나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했다. 몇 주 후 마을 사람들은 광대의 저주와 관련된 전설을 듣기 위해 한나를 찾아왔다. 한나는 자신이 겪은 일들을 마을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설명했다. 그리고 그들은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들도 알지 못했던 마을의 어두운 역사를 알게 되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광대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기억하며 그의 영혼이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기도했다. 그들은 또한 한나의 용기와 결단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를 존경했다. 한나는 자신이 겪은 일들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꼈다. 시간이 흘러 한나는 어른이 되었고 그녀는 여전히 마을에서 살며 광대의 이야기를 후세에게 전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공포 이야기가 아니라 용기와 희망, 그리고 인간의 따뜻함을 담고 있었다. 한나는 광대와의 만남을 통해 배운 것들을 잊지 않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갔다. 어느 날 한나는 마을 외곽에 위치한 폐가를 다시 찾아갔다. 그녀는 그곳에서 광대의 영혼이 여전히 평화롭게 쉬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 한나는 조용히 기도를 올리며 그의 영혼이 영원히 평화를 찾기를 기원했다. 그리고 그녀는 다시는 그 폐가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 한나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남았다. 그리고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은 후세에까지 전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한나는 자신이 겪은 모든 일들을 통해 진정한 용기란 무엇인지 깨달았고 그것을 사람들과 나누며 평화로운 삶을 살았다. 그녀의 이야기와 함께 마을은 더 이상 저주받은 장소가 아닌 희망과 용기의 상징이 되었다.
여러분이 우리와 함께 어둠에 도전하길 감히 한다면 더 많은 무서운 이야기를 구독하고 초자연적인 경험을 공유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